오늘의 말씀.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오늘 화요일 아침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갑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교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시 출애굽기를 멈추고 시편을 묵상하겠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 오늘 살펴보는 제일 편은 시편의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전체의 서론적인 말입니다. 시편은 아쉐레라는 외침말로 시작합니다. 복이라는 말은 에셰르라는 말인데 아쉐레라는 말은 여기에서 파생된 감탄사입니다. 그래서 직역하자면 시편 일 편은 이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복되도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는 그 사람은. 그리고 시편의 끝 백오십 편은 어떻게 마칩니까? 할렐루야로 마칩니다. 아쉐레와 할렐루야는 시편의 첫마디와 끝마디입니다. 양끝은 감격에 벅찬 소리인 아쉐레 인생, 즉 참 행복의 사람, 축하받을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할렐루야로 모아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은 으로 시작하고 또한 시편 이 편의 마지막 절인 십이 절도 복이 도다로 끝납니다. 다시 말해 시편 일 편과 이 편은 수미 쌍관으로 기억되어서 시편 전체의 서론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의 서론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시편 일 편 시인은 먼저 죄인들의 길로 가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죄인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길을 두고 자신의 욕망에 충실한 죄의 길로 가려고 합니다. 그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기 좋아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 있기를 즐기며 결국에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주저앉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 길을 선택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본성적으로 죄를 짓는 일에 치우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복 있는 사람은 그 길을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길로 가야 합니다. 그 길이 좁고 험해도 그 길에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이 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우리가 의롭게 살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기준대로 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율법을 밤낮으로 묵상해야 합니다. 묵상한다는 것, 주일 설교 때도 이 묵상에 대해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히브리어로 묵상하다라는 말은 하가라는 말입니다. 하가라는 말은 중얼거리다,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또 하가라는 단어는 무엇인가에 푹 빠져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마치 강아지가 갈비뼈를 물고 빠는 행위를 연상하게 합니다. 많은 분들이 묵상을 되새김질로 이야기합니다. 소나 양 같은 초식동물들은 되새김질로 음식을 잘게 분해하면서 음식을 섭취합니다. 마찬가지로 말씀을 끊임없이 되새김질하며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은 우리 영혼에 그 말씀이 피가 되고 살이 되게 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내 영혼에 깊숙하게 스며들어 우리 영혼이 힘을 내도록 만드는 말씀으로 바뀌게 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신자는 말씀으로 삽니다. 매일 말씀을 먹어야 삽니다. 단순히 말씀을 읽고 듣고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 영혼 깊숙한 곳까지 흡수되고 침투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어서 나를 살게 하는, 살게 만드는 그 경험을 해야 합니다. 말씀이 우리 내면에 깊숙이 스며들게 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깨닫는 데 멈추지 마시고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고 삶에 적용하여 내 영혼의 피가 되고 살이 되도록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모든 순간에 모든 상황 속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따라 진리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습니다. 삼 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번성합니다. 뿌리가 시냇가에 깊이 심겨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복 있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과 연결되어 은혜를 공급받기에 말씀을 통한 삶의 변화를 일궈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불의한 세상에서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함으로 마침내 의의 열매를 거두는 푸른 나무로 우뚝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죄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사 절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사람들은 키를 사용해 곡식을 까부를 때 바람에 겨를 날리고 알곡은 남깁니다. 겨는 바람에 다 날아가 버립니다. 이 모습이 악인들의 비참한 최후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리고 죄의 길을 따르는 자들은 결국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 남는 것은 빈 껍질뿐입니다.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통해 빈 껍질이 아닌 시들지 않는 열매를 남겨야 할 것입니다. 오 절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악인들은 하나님께 엄중하게 심판받습니다. 그들은 그 심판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의인들의 모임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결국 악인들은 멸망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육 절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망합니다. 그러나 의인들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복주십니다. 순간의 쾌락을 추구하지 마시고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길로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죄인의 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그 사람은 시냇가에 심긴 나무와 같이 언제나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그 길 끝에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습니다. 그 길이 좁고 힘들어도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복된 인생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지속적인 교제를 주야로 가지는 사람을 승리케 하시고 형통케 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의 뜻에 붙잡혀 있는 인생이 되도록 끊임없이 말씀에 사로잡히고 말씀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형통한 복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